믿을 수 없는 이야기, 제주 4.3은 왜? 사계절에서 펴냈습니다. 제주 4.3의 최대 피해자라 할 수 있는 청소년들을 주인공으로 그들의 눈에 비친 당시 상황을 재구성함으로써 지금의 10대에서 20대들과도 기억을 공유하고자 합니다. 믿을 수 없는 이야기 제주 4.3은 왜는 소설가 신여랑 씨, 동화작가 오경임 씨, 시인 현택훈 씨가 힘을 모아 펴냈습니다. 3년에 걸친 노력 끝에 탄생한 책은 제대로 된 진실 규명을 통한 화해와 상생에 맞춰 기획되었고, 특히 청소년들과 함께 평화와 인권을 생각해보자는 취지로 만들었습니다. 참여한 작가와 화가들이 1박 2일 함께한 4.3 답사기도 실려 있습니다.